고용시장이 꺾이고 있는 추세는 맞다. 근데 이것이 언제까지 지속될 건가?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켜입니다. 불과 올해 2월 달에 비트코인이 57K에 갔을 때 모두가 환호를 하고 축배를 들고 샴페인을 터트렸었는데 지금 57K의 분위기는 올해 초와 완전히 180도 다르다. 8월, 9월에 57K는 페인이 다 되어 간다. 근데 우리가 언제나 생각해야 될 거, 결국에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그리고 어차피 2월 달에 이때 가격, 이때 57K나 지금 57K는 어차피 똑같습니다. 다만 우리의 마인드, 심신이 지치고 멘탈이 깨지기 때문에 힘든 것 뿐이지 가격은 전혀 다르지 않다라는 거. 이 부분을 항상 여러분들이 명심하시면서 지금 힘든 시기를 잘 극복해 나가셨으면 좋겠고, 아쉽게도 지금 크립토 시장은 매크로의 영향에 계속 좌지우지되면서 적어도 9월달 FOMC 전까지는 거시경제 지표 발표에 따라서 오르락 내리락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혼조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어제 발표된 미국의 노동부 졸트 구인이직 보고서가 또다시 예측치를 크게 하회하면서 미국의 노동시장이 크게 위축되고 있다는 것을 시사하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이 커지고 있고, 그러나 반면 오늘 발표됐던 애틀란타 연준의 GDP Now 같은 경우는 예측치를 조금 상회해주면서 그나마 GDP는 버티고 있다라는 거를 시사하면서 지금 데이터가 상세를 해주고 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오늘과 내일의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졸트 보고서 같은 경우는 신뢰도가 상대적으로 떨어지고 짭 비농업 고용지표라고 불리는 ADP, 오늘 저녁에 발표되는 ADP 비농업 고용지표, 이것이 잘 나와주는 것이 중요하고, 과거에는 고용시장 너무 세니까 낮게 나오면 좋았지만 지금은 예측치를 하회하면 오히려 경기 침체 오는 거 아니냐, 이런 불안감으로 시장이 크게 반응하기 때문에 지금은 딱 뭡니까? 아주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딱 예측치에 부합하는 수치가 나와주는 게 제일 좋다. 그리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 같은 경우도 특히나 지금처럼 고용시장이 민감한 시기에는 굉장히 시장을 흔들 수 있는 요인이기 때문에 잘 체크하셔야 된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내일 금요일에 발표되는 비농업 고용지수와 실업률입니다. 어쨌든 현재 시장 컨센서스 같은 경우는 이전 수치 대비해서 고용시장이 조금은 회복될 거다. 그리고 실업률도 4.3에서 4.2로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지만 일단 까봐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고용지표의 흐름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잘 확인하시고 대응하시기를 바라고, 어쨌든 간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은 뭡니까? 구직 보고서부터 채용률, 그리고 퇴사율, 해고율까지 모든 지표가 전반적인 국면은 약세 국면으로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 근데 중요한 부분은 뭐냐? 추세는 고용시장이 꺾이고 있는 추세는 맞다. 근데 이것이 언제까지 지속될 건가? 그 부분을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데, 고용지표의 후행지표라고 볼 수 있는 해고율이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다. 해고율이 상승한다라는 거는 지금 완전히 고용시장이 침체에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정을 짓습니다. 근데 그렇다라고 하면 결국에 침체가 계속 될 것이냐 아니면 여기서 어느 정도 흐름을 바꿔줄 것이냐, 그것을 보려면 고용지표의 선행 데이터라고 볼 수 있는 미국 최대의 일자리 플랫폼 인디드 플랫폼의 구인 공고의 추세 흐름을 봐야 됩니다. 작년부터 인디드에서 고용시장이 위축됨에 따라서 구인 공고 추세가 하락하다가 어느 시점부터입니까? 5월에 들어서부터는 옆으로 기어가는 흐름을 보여줬고 최근에는 고개를 살짝 들어주면서 다시금 구인 공고가 증가하는 흐름. 그렇다라고 하면 적어도 이번에 나올 비농업 고용지수와 실업률도 예측치처럼 완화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그렇다라고 하면 시장이 다시금 연착륙 시나리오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면서 충분히 회복될 수 있는 흐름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예측치와 다르게 예측치를 비농업 고용지수가 크게 하회하고 실업률도 크게 상회한다라고 하면 경기 침체가 FOMC 전에 확실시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흔들릴 수가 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한 가지 조금 다행인 부분은 연준이 베이지북에서 향후 몇 달 내 가격 압력 안정화가 예상된다라고 하면서 그 근거 고용시장이 전반적으로 안정적이었고 최근 몇 주간 증가세를 보였다. 지금까지 굉장히 가파르게 위축된 건 맞지만 최근 들어서 아까 인디드 구인공고 추세를 보면 횡보하면서 조금씩 고개를 들어주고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물론 고용시장이 지금은 옆으로 기지만 또다시 하락하면서 위축이 될 수는 있다. 하지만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단기적인 흐름 FOMC를 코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조금만 고용시장이 다시 회복되는 움직임 보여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위축세를 조금 회복시켜줄 수 있는 시나리오가 나올 수도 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경기 침체 우려로 인해서 50bp 인하 확률이 지난주 34%에서 40%대까지 올라오면서 빅 컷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금리 인하라는 거는 경기 침체를 인정하고 경기 부양을 하기 위한 카드를 꺼내는 것이기 때문에 시장이 폭락하는 거 아닙니까, 캐처님? 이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고 저도 그 부분에 동의합니다. 일시적으로 금리를 인하한다라는 거는 시장이 너무 괴롭고 힘들고 침체가 올 수 있으니까 연준이 통화 정책을 꺼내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흔들릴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어떤 겁니까? 결국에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해주고 부양을 하겠다는 정책이 바로 금리 인하다. 그렇기 때문에 빅 컷을 했을 때 단기적으로 큰 출렁임, 변동성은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시장에 유동성을 넣어줘서 회복을 시켜줄 수 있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비트코인은 그 어떤 자산들보다도 이 유동성 흐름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50bp big cut을 해주고 금리를 크게 내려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비트코인 시장에는 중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흐름으로 갈 것이다. 근데 가장 안전한 시나리오는 제가 봤을 때 25bp 내려주면서 일단은 베이비 스텝 인하하고 적당히 경기가 너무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이런 연착륙 시나리오에 적합하게 나와서 금리 크게 내리는 게 아니라 적당히만 내려주면서 완만하게 파월이 잘 조절을 하면서 가주는 것이 사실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긴 하다. 어쨌든 간에 미국의 금리 인하는 미국 외 다른 국가들의 움직임을 봤을 때 9월 FOMC 금리 인하는 거의 100% 확실시 되는 흐름입니다. 미국과 가장 친화적이고 가까운 북미의 캐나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캐나다 중앙은행은 인플레이션이 너무 많이 하락하는 거 우려하고 있다. 경기 침체 우려하고 있으니까 추가 금리 인하 있을 수 있다 하면서 이번에도 추가적으로 금리를 25bp 인하하면서 3연속으로 인하했다. 거기다가 지금 추가적인 인플레 하락을 경기 침체 우려로 인해서 추가 인하까지 시사해준 만큼 아마 미국도 이제 9월부터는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면서 침체를 막기 위해 파월이 최선을 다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경기 침체 우려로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도 기관들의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굉장히 큰 폭으로 세 자릿대로 유출세가 나왔는데 다시금 유출세가 두 자릿수로 내려왔고 어느 정도 유출이 완만해지는, 엄청나게 유출이 되고 있다가 지금 조금 완만해지는 이 구간에 들어와 있다. 그래서 오늘 미장에서 ETF가 피벗 해주는지 아니면 추가적인 유출이 나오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시면 지금 이 자리에서 56K 지지를 받고 단기적으로 올려줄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줄지가 방향이 나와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하시고, 결국에 한국 투자자분들은 어떻습니까? 비트코인, 이더리움 외에 대다수의 분들이 포트의 90%, 100%를 다 알트코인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아, 캐처님, 뭐 비트코인은 중장기적으로 오른다는 거 알겠고 도대체 알트코인 시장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알트코인 진짜 시즌 종료입니까? 아니면 오를 가능성이 없습니까? 라고 질문하신다라고 하면 지금은 알트코인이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엄청난 큰 상승이 나오기에는 이릅니다. 그리고 언제나 시장의 사이클엔 순서가 있다. 큰형님인 비트코인의 대추세, 큰 추세가 확실하게 잡혀야, 그래야 이제 동생들, 아우들인 알트코인들이 움직이지. 아직 비트코인도 완벽하게 상승 추세로 후반전 시작을 하지 않았는데 알트코인이 대폭등 나오기를 기대하시는 것은 조금 시기상조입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우리가 알트코인을 다시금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시기는 제가 봤을 때는 확실히 비트코인이 이 확장세기 상단을 돌파해서 69K를 뚫고 다시금 70K 안으로 진입하면서 이제 전반전 그리고 로스 타임 후반전을 시작하는 이 지점 정도가 돼야 그때부터 이제 알트코인이 자리를 잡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큰형님이 확실하게 상승 추세로 70K를 돌파하기 전까지는 알트코인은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거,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은 이미 21년 고점을 돌파해주고 내려왔지만 알트코인은 이미 21년 고점에 가까이 가지도 못했고 지금은 21년 고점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다. 그래서 토탈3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제외한 모든 alt 시총 차트를 보여주는 alt 차트인데 이 토탈3의 추세선을 만약에 잘 지지를 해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이 구간 옆으로 시간을 끌어줄 수는 있지만 지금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라는 것은 부정할 수 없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알트코인은 안 좋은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뒤집어 봤을 때 알트코인 시장이 지금 위축되어 있다. 어떻게 보면 저평가 구간이라는 것도 해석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짜 중장기적으로 살아남을 수 있고 프로젝트가 성장하고 진짜 본질이 있는 알트코인들은 충분히 추가적으로 조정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이 추세선에 맞닿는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조금 잘 포트를 구성한다면 분명히 비트코인이 또 살아나고 후반전을 달려줄 때 분명히 큰 리턴을 가져갈 수 있는 시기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언제나 사이클은 비슷하게 흘러갔습니다. 2013년 사이클, 2017년 사이클, 2021년 사이클 모두 바닥을 찍어주고 나서 실현 손익 비율이 어느 정도 일시적으로 올라왔을 때 1차 불장, 그 다음에 조정을 받아주고 실현 손익이 극한에 달하면서 2차 불장 phase 2가 오고 시즌이 끝났다. 2017년도 바닥을 찍고 그 다음에 phase 1, 1차 불장 이후에 phase 2, 2차 불장이 오면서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갱신했고 21년 사이클 같은 경우도 바닥을 찍어주고 실현 손익 비율이 1차 불장을 찍고 완전히 euphoria 구간에 들어가면서 phase 2를 끝냈는데 지금 자리가 딱 어떤 자리입니까? 21년 말 23년 초에 바닥을 찍어주고 그 다음에 최근 비트코인 역사적인 신고점을 또 갱신하고 1억을 돌파하면서 실현 손익이 굉장히 크게 상승했고 지금 이 로스 타임을 지나면 본격적으로 phase 2에 들어가는 구간, 이 구간이 우리한테는 아직 남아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언제나 매번 사이클마다 phase 2는 언제나 있었고 손익 비율이 이런 식으로 크게 치솟으면서 너도 나도 비트코인으로 돈을 벌었다는 그 시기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시즌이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phase 2에 진입하는 시점이 알트코인도 살아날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시점을 여러분들이 잘 인내하고 기다리셔야 되고, 지금 맥스 같은 경우에 지금의 패턴이 딱 정확히 큰 추세 흐름으로 봤을 때 굉장히 큰 상승 반전 패턴인 cup and handle, 지금 이 손잡이를 만들어주고 있다. 다만 이 손잡이를 얼마나 길게 더 시간을 끌면서 만들어줄지는 모르지만 본격적으로 cup and handle의 분출이 나오는 구간 어딥니까? 이 손잡이를 만들어주고 이 손잡이 상단을 돌파하는 지점이 본격적으로 새로운 2차 phase 후반전이 시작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쐐기 상단을 돌파해주는 그것이 저는 가장 중요한 2차 불장 시기의 선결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 대선을 앞두고 정치적인 부분도 크립토 시장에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는데 드디어 해리스가 코인베이스를 사용해서 암호화폐 기부를 받겠다라고 했습니다. 암호화폐로 기부받아놓고 암호화폐 시장 죽이겠다. 이러면 쿠데타 일어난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이것은 어떤 걸 인정한 겁니까? 암호화폐 시장 어느 정도 수용하고 받아들이겠다. 그리고 암호화폐 산업 밀어주겠다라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그리고 또 굉장히 고무적인 소식, 380조 원의 자금을 운영하는 스위스 3위 은행인 취리히 칸토날 뱅크가 비트코인과 가상자산 거래 서비스를 정식으로 출시했다. 즉 지금 어떻게 변하고 있습니까? 전통 레거시 초대형 금융기관들이 미국뿐만이 아니라 전세계 글로벌 금융 허브들에서도 가상자산에 대한 인식과 접근 방식이 변화하고 있다. 과거의 비트코인과 지금의 비트코인의 인식의 변화가 확실하게 달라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라운드힐 운용사에서도 이더리움 covered call ETF, 이더리움 옵션을 가미한 파생상품이 출시됐다. 이 얘기는 뭡니까? 점점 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파생상품들도 여러 개 생겨나고 있고 조금 더 기관 투자자의 접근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 가격은 위아래로 출렁이고 있지만 이 산업의 확장, 방향성은 계속 잘 정주행하면서 가고 있다라는 거. 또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 2020년 전만 해도 퍼블릭 컴퍼니들이나 private companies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기업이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기업들이 전혀 없었다. 근데는 지금 공기업, 사기업 할 것 없이 너도 나도 지금 비트코인을 계속 축적하고 준비금으로 가져가려는 모습. 이런 모습이 이 시장이 갑자기 시즌 종료되고 기업들이 다 팔겠습니까? 아니면 지금의 추세처럼 계속해서 우상향해서 흘러가겠습니까? 이미 추세가 한번 결정됐고 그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줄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올해 연말에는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기에 굉장히 좋은 변화가 생긴다. 바로 FASB 2024년 12월 15일 이후부터 비트코인에 대한 공정가치 회계가 정식으로 변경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회계 기준이 만약에 업그레이드 된다. 전 세계 기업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나 최근 미국 상장사 샘러부터 메타플래닛처럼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기업들이 더욱더 많아질 것이고, 기존에는 무형자산으로 취급을 받았다가 이런 식으로 정식 금융자산으로 인정받는 회계 기준이 나온다라고 하면 우리가 예상치 못한 초거대 빅테크들도 비트코인을 준비금으로 보유할 수 있는, 유보금으로 채택할 수 있는 이런 흐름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비트코인 현물 ETF를 통해서 기관들이 들어오고 기업들까지 비트코인을 보유해가지고 점점 더 중장기적인 거시적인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크립토 시장의 단기적인 불확실성은 뉴욕 법원에서 유니스왑의 핵심 VC인 초대형 크립토 벤처 캐피탈 안드레센 호로위츠와 유니언 스퀘어 벤처스를 상대로 소환장을 발부했습니다. 정식으로 지금 유니스왑 관련해서 증권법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워낙에 큰 VC들인 만큼 단기적인 변동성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고, 최근에 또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이 들렸는데 대표적인 리플의 변호사라고 불리는 존 디튼이 이번 상원의원 예비 선거에서 공화당 대표로 승리하면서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존 디튼과 붙는 거 누굽니까? 대표적인 반암호화폐 정치인 엘리자베스 워렌, 게리 겐슬러와 함께 쌍두마차입니다. 이 여자와 올해 11월에 상원의원 대결을 펼친다. 그 얘기는 뭐냐? 친암호화폐와 반암호화폐 후보의 경선. 여기서 누가 승리하느냐도 비트코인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지금의 기세로 보면 존 디튼이 우세할 것으로 보고 있는 만큼 확실하게 존 디튼이 엘리자베스 워렌을 짓밟아주면서 크립토를 친화적으로 가져갔을 때 정치적으로 어떤 이점이 있고 크립토 투자자들의 파워가 얼마나 강한지 존 디튼이 보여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고무적인 소식은 일본 금융청에서 암호화폐를 금융자산으로 간주하는 과세 방식을 검토하겠다라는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 들렸는데, 기존 같은 경우에 일본은 얼마나 큰 크립토 세율을 적용했었습니까? 연소득 4천만 엔 이상을 버는 사람의 경우 무려 45%의 크립토 소득 세율을 적용받았습니다. 근데 지금 어떤 법안을 얘기하고 있냐? 주식과 같은 증권 양도 소득으로 크립토 소득도 세율을 감면시켜줘라. 이런 것들이 만약에 발행이 된다라고 하면 일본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큰 자본주의 큰 축이고 굉장히 큰 시장인 만큼 크립토 시장에 대한 일반 개인들의 큰 수요가 들어올 수 있는 요소라는 거, 이 부분은 긍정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발 스테이블 코인인 USDC의 확장은 계속적으로 확장을 이어가면서 라틴의 콘티노 앱 같은 경우는 33개국의 USDC를 공급하면서 라틴에서는 USDC 미국발 스테이블 코인 활용이 확장되고 있는 모습, 그리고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도 서클의 유로 스테이블 코인인 EURC를 자체 코인베이스 플랫폼에서 무료로 구매해서 전 세계로 송금하고 보낼 수 있는 시스템, 그리고 핵심 EURC를 어떤 네트워크 위에 심었습니까? 바로 자체 레이어 2 플랫폼인 베이스 프로토콜에서 수수료 없이 송금하고 구매할 수 있게 하고 있다. 이로써 뭡니까? 미국발 스테이블 코인인 USDC는 라틴으로 확장시키고 서클이 발행한 유로 스테이블 코인인 EURC도 유럽의 확장을 가져가면서 결국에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로 확장되고 스테이블 코인이 상용화 된다라는 거, 암호화폐 시장이 성장하고 확대되는 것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 어쨌든 본질과 펀더멘탈은 계속적으로 강화되고 확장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on-chain 데이터들도 몇 가지 한번 체크해보면 장기 홀더들의 실현 공급 비율을 보면 이 실현 공급 비율이 굉장히 높아져 있는 상태다. 근데 이 높아져 있을 때의 공통점 뭡니까? 비트코인이 약세 흐름에 들어가 있을 때. 근데 하락장에서 이런 식으로 장기 홀더의 실현 공급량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하락의 어떻게 보면 본격적인 시작으로 해석할 수 있지만 오히려 상승장에서 장기 홀더들의 공급 비율이 올라간다라는 거, 좋은 큰 상승 프레임에서 장기 홀더의 공급 비율이 늘어난다라는 거는 좋은 딥 구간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지금도 굉장히 이번 사이클 들어서 가장 큰 장기 홀더 공급 비율을 보여주는 만큼 장기 홀더들은 남들이 개인들이 던질 때 오히려 매집을 하고 모아가고 있다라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그리고 HODL wave의 장기 홀더들의 실현 시총 흐름을 보면 보통 시장 최저점 바닥 구간에서는 장기 홀더들의 실현 시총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반면 사이클 최고점 부근에서는 장기 홀더 실현 시총이 바닥을 찍는다. 근데 그에 비해서 지금은 뭡니까? 장기 홀더 실현 시총이 비트코인이 상승함에 따라 잘 빠지다가 최근 조정에 따라서 다시 올라갔고 본격적으로 과거 사이클처럼 최고점을 찍고 올라가면 장기 홀더 비율이 이 정도 수치까지, 과거의 수치까지 빠져야 되는데 지금 아직도 장기 홀더가 많은 만큼 아직도 장기 홀더들은 후반전을 기다리고 차익 실현을 안 했다. 과거처럼 최고점에는 모든 물량을 던지면서 차익 실현을 할 시기가 아니라는 것을 지금 장기 홀더 실현 시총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지지부진하게 가니까 캐처님 이번에는 다르다. 과거 반감기 패턴대로 안 갈 가능성이 있고 비트코인 시즌 종료되고 꼬라박을 수 있다 라고 얘기하시지만 실제 데이터는 거짓말 안 합니다. 2017년, 21년 사이클과 지금 비트코인의 흐름을 비교해보면 과거 사이클과 전혀 다르게 가고 있지 않다. 파란색은 2017년, 초록색은 2021년 사이클인데 과거 사이클과 파동만 있을 뿐 그대로 추세를 잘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이상하게 가고 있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 가격이 횡보하고 지지부진할 뿐 과거 패턴과 정확하게 잘 가고 있다라는 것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정보방 활짝 열어놨으니까 이쪽으로 입장하셔서 시황 체크 잘 하시면서 성공적인 크립토 투자 계속 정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